네, 반갑습니다. 최근에 라이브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아침 영상을 이전처럼 많이 올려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한미 관세 협상 관련해서 얼마 전에 팩트시트가 나왔죠. 이것을 좀 분석을 해드릴까 했는데 내용이 많이 방대합니다. 그래서 이걸 진짜 문장 하나하나 파고들면 제대로 하려면 한 3, 4시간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15분 내외의 제 영상에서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중에서도 지금 난리입니다. 핵잠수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지금 말 그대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핵잠 승인 받았다. 이제 우리나라도 원자력 잠수함 똑같은 말인데 운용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현실적인 이야기인지, 관세 협상 관련해서 미국이 핵잠을 카드로 제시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팩트시트가 며칠 전에 나왔어요. 다 기억하실 텐데요. 팩트시트란 쉽게 말하면 어떤 협상의 내용을 정리한 일종의 문서입니다. 근데 먼저 전제로 말씀드릴 게 있어요. 팩트시트는 합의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합의한 내용을 발표하는 거긴 하지만 공식적인 합의문은 아닙니다. 조약처럼 서명하는 문서도 아니고요. Joint Statement라고 하는 양국이 동일 문장을 확정하는 그런 문서도 아니에요. 팩트시트는 각국 정부가 같은 회담 내용을 자기 기준대로 정리한 일종의 설명 자료입니다. 그래서 양국의 팩트시트가 전체적인 틀은 같습니다. 근데 세부적인 표현이나 가지들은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각국의 국내 정치나 이해관계나 여론들을 고려해서 강조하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미 관세 협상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는데 한국은 약간 완곡하게 표현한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어느 것을 기준으로 봐야 하느냐? 당연히 백악관을 기준으로 봐야 합니다. 그게 객관적이에요. 그래서 이 관세 협상 내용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한국은 미국에게 3,500억 달러 지원 맞고요. 조선 1,500억, 전략 투자 2,000억 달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정한 곳에 45일 이내에 납부하지 못하면 관세 다시 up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및 부품, 목재, 의약품 관세 15% 상한 제한 걸렸습니다. 이것은 매년 200억 달러 규모의 투자로 진행이 되고요. 시장이 불안정할 때 투자 시기나 규모나 조정을 한국이 요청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그것을 미국이 성실히 검토하기로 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해주겠다가 아니고 성실히 검토하겠다라고 나와 있고요. 다음으로 네, 여러분 지금 팩트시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드리는 겁니다. 한국은 국방비를 GDP 대비 3.5%까지 올리고 주한미군에 330억 달러 지원, 미국산 무기 250억 달러 구매 약속했습니다. 네, 그리고 각종 디지털 규제, 지식재산권 관련한 이야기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핵잠수함 승인 관련한 이야기도 있었는데 이건 집중적으로 뒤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보면 그 팩트시트 내용이 이 정도고요. 물론 더 딥하게 들어가면 이거 문구 하나 가지고 엄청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시간상 요약을 하면서 가겠고요. 핵잠수함 관련한 문구는 이겁니다. 네. 팩트시트 마지막 부분에 있는데요. 해석하면 미국은 대한민국이 핵추진 공격 잠수함을 건조하는 것을 승인했다. 미국은 이 잠수함 건조 사업의 요구 조건을 구체화하기 위해 그리고 연료 조달 방안을 포함한 관련 절차를 진전시키기 위해 한국과 긴밀히 협력할 것이다 라는 문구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걸 들으면 어떠세요? 그냥 제가 든 생각은 아, 뭐가 이렇게 추상적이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 이건 그동안 계속 나오던 이야기였고요. 이 가장 이게 늦어진 이유가 뭐죠? 건조 장소 그리고 뭐 연료 관련한 여러 가지 쟁점이 있는데 앞에서 나온 미국 무기 250억 달러 뭐 이런 것처럼 구체적인 숫자로 표현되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물론 승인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정치적 승인의 의미는 있습니다만 이 뒤에 당장 건조를 제시해라 라는 거거나 뭐 연료 제공을 확정한다거나 IAEA 국제원자력기구입니다. 여기에 승인이 뭐 어떻게 할 것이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죠. 즉 전략적인 원칙 승인은 이루어졌다고 아주 크게 봐서 이루었다고 볼 수 있으나 실행을 위한 세부 절차는 하나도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또 저쪽에서는 당연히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당연한 거 아니냐. 이제 시작인데 당연히 그 정도에서 끝나는 거지. 뭐 이거 가지고 또 꼬투리 잡아가지고 뭐라고 하려고 하냐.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할 텐데 그건 그 뒤에 있는 더 큰 배경을 몰라서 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치면 핵잠 승인 이거 한마디 가지고 3,500억 달러, 미국 무기 구매 뭐 각종 또 많잖아요. 제가 팩트시트에서 요약하느라 말씀 못 드린 부분까지 많습니다. 그걸 바꿨다는 건데 그걸 어떻게 볼 거냐는 거죠. 핵추진 잠수함, 원자력 잠수함 이게 같은 말인데 앞에서 말씀드린 백악관의 문구는 사실 매우 추상적이고요. 조건부적인 표현이기는 합니다. 핵잠은 비유를 하자면 연료 안 넣고 10년 넘게 숨쉬듯이 움직이는 잠수함이에요. 근데 이걸 왜 미국이 그동안 한국뿐만 아니라 여러 동맹국에게도 절대 허가를 안 했을까요? 네, 핵잠 자체가 바로 핵무기 바로 직전 단계 기술이기 때문이에요. 핵 연료가 고농축 우라늄이고요. 그 고농축 우라늄은 핵무기의 소재입니다. 따라서 핵잠 기술을 전달하는 것 자체가 곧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키를 넘겨주는 것과 비슷한 행동이라는 거죠. 미국이 이것을 뭘 믿고 지금 한국에 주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지금까지는 한미 원자력 협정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한 줄로 요약을 하면 한국이 미국 허락 없이 군사용 핵기술, 특히 연료, 이것을 절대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일종의 핵 기술 족쇄 같은 거예요. 미국이 열쇠를 쥔 금고가 하나 있는 거죠. 한국이 핵 발전이나 연구나 잠수함처럼 관련 기술을 사용하려면 금고에서 재료를 꺼내야 하는데 미국이 열쇠를 안 열어주면 한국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잠수함은 뭘까요? 자동차로 치면 한국이 자동차를 만들어도 엔진이나 연료는 미국 승인 없이 넣지 못한다는 거예요. 또 엔진 자체 생산도 금지입니다. 고농축 우라늄 생산 금지, 원자로 재처리, 연료 가공도 대부분 금지인데, 그러니까 이게 바로 한미 원자력 협정입니다. 내용이 여러분 조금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최대한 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이 협정 아래에서 한국은 공식적으로 미국의 통제 아래에 있는 비핵 국가죠. 그래서 이번 핵잠 승인 앞에 나온 그 팩트시트의 한 문장, 승인했다. 그 문장을 실현시키려면 이 협정을 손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핵잠 자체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고요. 이게 1974년에 발효가 되어서 벌써 50년이 넘었습니다. 중간에 2015년 박근혜 대통령 때 개정안이 좀 나오긴 했는데, 아무튼 실제로 핵잠이 움직이려면 이 한미 원자력 협정을 뜯어 고쳐야 하는데, 이건 미국이 50년간 한 번도 허락하지 않은 영역이기도 하고요. 이 협정 문구 개정에 대해서는 이걸 보시면요. 애초에 지난 8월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대요. 한미 간 원자력 협정을 개정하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협정 개정 관련한 이야기가 포함이 되어 있었다, 이렇게 지금 정부 고위 관계자가 말을 했다라고 이렇게 기사에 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최종 공개된 팩트시트에 백악관 기준으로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협정 개정이 포함됐습니까? 안 됐습니다. 적시하지 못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 미국의 의회도 승인을 받아야 하고요. 에너지부가 반대하면 이게 잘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백악관이 그렇게 발표를 한다고 하더라도 미국 의회에 먼저 통보를 해야 하는 절차들이 있고, 의회뿐만 아니더라도 에너지부와 상무부 차원에서 지금 이거를 엄청 반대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핵잠 승인이라는 것이 그냥 말만 들으면 굉장히 기분 좋은 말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실체화하려면 앞에서 한 비유처럼 미국이 절대 안 열어주던 금고를 열어야 한다는 거죠. 그럼 이걸 여는 절차에 대해서 앞에서 살짝 이야기했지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좀 굉장히 복잡한 내용입니다만 이거를 하나의 어떤 과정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첫 번째로 국무부를 가야 됩니다.
문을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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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열어야 성공하는데 그 첫 번째 문이 바로 미국의 국무부 문이에요. 국제적으로 문제가 없나 확인하는 외교 창구입니다. 여기서는 한국이 무기 만드는 거 아니지? 핵 연료 잘 관리될 수 있겠어? 뭐 우리 동맹인데 이게 NPT 비확산 규칙에 어긋나지는 않아? 이런 식으로 어떠한 기준을 맞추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게 통과되지 않으면 미국은 어떤 기술도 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국무부 문을 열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인 에너지부의 문을 열어야 돼요. 에너지부는 여기가 핵심인데 실제 연료와 기술을 관리하는 일종의 열쇠 보관소입니다. 이 우라늄을 한국에 보내도 안전한가? 얘네들이 다시 재처리할 가능성은 없을까? 잠수함 원자로를 어느 순간, 어느 수준까지 설계를 제공을 해줄까? 뭐 이런 것처럼 핵 연료가 집 대문 열쇠라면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그 금고 열쇠인 에너지부입니다. DOE라고 하는데요. 이 키를 미국 에너지부는요, 이 키를 누구에게 맡기는지 아주 극도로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사냥개 한 마리가 그 앞에 지키고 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그래서 열었습니다. 에너지부까지 열었다고 칠게요. 참고로 지금 에너지부는 완전 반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으로 세 번째 문인 미국 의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원 하원이 있어요. 최종적으로 사인해주는 보증인인데요. 대통령이 오케이, 에너지부가 오케이 해도요, 미국 의회가 막으면 끝입니다. 왜 중요하냐면 그 고농축 우라늄 같이 좀 민감한 연료를 한국에 주려면 상원과 하원의 승인이 거의 필수입니다. 예전에 호주 핵잠 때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지금 이것 때문에 호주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의회가 법을 직접 수정해야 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비슷한 절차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법을 상원, 하원이 나서서 다 수정해야 되는 절차가 얼마나 큰 절차인지, 여러분 지금 미국에서 뭐 투표 하나만 해도 전 세계가 주목을 하는데, 의회 투표를 해도 전 세계가 주목을 하는데, 이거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이것까지 다 통과를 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 또 나온 그 한미 원자력 협정을 또 이제 개정을 해야 됩니다. 문제는 이 협정이 민간 원전용으로 짜여져 있어서 한국이 진짜 그 해군용 핵잠이나 뭐 이런 원자로나 연료를 쓰려면 이 협정에 특별 조항을 추가하거나 예외 규정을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즉 새로운 부속 합의가 필요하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이 계약까지도 다시 손봐야 핵잠이 가능해지고요. 자, 그래 여기까지 왔다고 칠게요. 어떻게 어떻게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감시를 받아야 됩니다. 이 과정을 실제로 실행하는 데 있어서 감시를 받아야 되는데 어디에 감시를 받아야 되느냐? 바로 IAEA라고 하는 국제원자력기구의 감시를 받아야 합니다. 이 핵 연료가 오가는 순간 바로 여기에서 감시를 합니다. 혹시 이 잠수함용 연료가 무기제조로 빠지는 건 아닌지, 연료는 누가 받아서 누가 보관하고 누가 폐기하는지, 얘네들이 사찰을 뭐 이렇게 한다고 치면은 어디에서 어디까지 할 건지 뭐 이런 거를 확인하는 기관입니다. 이게 가장 어려운 <laughs> 문제입니다. 이게 실제로 몇 년 걸리기도 하고요. 막 그렇습니다. 이런 고농축 우라늄이 있고 저농축 우라늄이 있는데요. 고농축 우라늄은 제일 좋은 연료지만 가장 민감한 물건이에요. 즉 가능은 하지만 정치적 난이도가 거의 뭐 최상급이고요. 저농축 우라늄은 안정성은 그래도 높은데 설계가 더 어렵습니다. 즉 비확산성은 좋은데 기술적으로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 이게 내용이 좀 복잡한데 지금까지 계속 나왔던 이야기가 그거잖아요. 한국에서 건조할 것이냐, 미국에서 만들 것이냐, 이런 논란이 왜 생길까요? 미국에서 말하는 건 이런 맥락입니다. 핵 연료를 한국에 직접 보내면 그걸 누가 관리해? 보안은 어떻게 해? 이런 문제가 터지죠. 그래서 미국은 필리조선소에서 만들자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고, 반면 한국은 한국 조선 능력이 세계 최고니까 국내 건조를 하자. 뭐 미국이 요구하는 수준으로 맞추려면 뭐 시간은 걸리겠지만 어쨌든 한국에서 하자. 막 이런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팩트시트의 건조 장소가 명기되지 않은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백악관이 지금 여러분 앞에서 그 한 줄 핵잠 승인하고 뭐 이렇게 뭐 하겠다, 뭐 지지하겠다, 뭐 이런 말이 문이 하나가 열렸다는 것이지, 실제 핵잠을 만들려면 미국 내부 법 절차, 국무부, 에너지부, 의회 거쳐야 되고요. 국제기구 거쳐야 되고요. 연료 방식 결정해야 되고요. 조선소, 기술 이전 협상까지 매우 매우 많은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관세 협상에서는 그 핵잠을 지금 뭐 이제 다 끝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들어보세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끝입니까? 절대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요. 이걸 통해서 이걸 가지고 3,500억 달러나 뭐 각종 무기 구매나 주한미군 지원이나 보잉 항공기나 지식재산권이나 너무 많은 것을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서울신문에서 어제 나온 건데요. 공짜 핵잠 아니다. 트럼프는 다 계획이 있었다. 핑진시를 겨냥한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방한한 미국의 해군 참모총장이 한국의 핵잠수함이 중국 억제에 사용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는 거죠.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중국 견제용으로 진짜 그렇게 추진이 된다고 하더라도 너네 맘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중국 견제를 위해서 쓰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커들 해군 참모총장에게 질문이 왔습니다. 대만 유사시 주한미군이나 한국군이 역할을 해야 한다고 보느냐, 이런 질문에 강대국 간 충돌이 생기면 전력 총동원에 가까운 상황이 된다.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 될지는 말을 할 수는 없으나 분명히 일정한 역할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계속해서 이 주한미군 쪽이나 계속 새로운 무기들 막 들어오고 있죠. 그런데 이번에 핵잠도 여러분 그런 차원의 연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여러분 주한미군에 계속 추가가 되는 무기와 여러 가지 현대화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그 연장선에 핵잠이 있다면 이건 그냥 미국이 좋은 카드를, 슈퍼카드를 하나 던진 것이고 한국은 그걸 받아들이면서 지금의 관세 협상을 마무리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근데 이게 제가 마무리라고 표현을 했지만 마무리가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계속해서 마무리라고 했지만 중간에 또 말이 바뀌었습니다. 과정에서 계속 흔들렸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저는 끝이 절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투자처, 트럼프가 투자처를 지정을 했는데 한국이 뭐 버팅긴다거나 돈을 안 낸다거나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또 다시 돌아와서 더 높은 요구, 더 높은 요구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여러분 한미 관세협상 중에서도 오늘은 핵잠수함 관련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용 자체가 좀 어렵습니다. 내용 자체가 원래 좀 어려워서 여러분 최대한 좀 비유를 통해서 쉽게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도 이걸 이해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여러분 미국이 움직이는 방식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정교합니다. 우리 수준에서 사실 이걸 이해하는 게 저도 이렇게 분석을 하고 하지만 한계가 있어요. 네, 백악관 내부자가 아닌 이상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좀 이렇게 바람에 흘려서 뭐 여론에 떠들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중심을 딱 지키시고 앞으로 있을 일 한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멤버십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온 가셔서 더보기 누르면 메일 주소가 나옵니다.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로 멤버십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